2020년 12월 15일 화요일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여는 치유 에세이 살며 생각하며 박성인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라는 말씀과 함께 만족이라는 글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시작한 2020년도 얼마 지나지 않으면 지나갑니다. 4월, 5월의 꽃들의 아름다움도 7, 8월에 쏟아지는 태양 아래 진 녹색의 푸르름도 10월, 11월의 높은 하늘 밑에 화려한 가을의 여유로움도 사람이 느낄 수 있는 오감을 통하여 자연이 주는 선물들을 공감하지 못하고 아쉬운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새벽기도를 하기 위해 문을 열면 차가운 공기가 거칠어진 볼을 스칩니다. 없는 사람들에게 겨울은 또 다른 큰 걱정입니다. 날이 추워서 추운 것보다 사람들의 마음에 만족함과 여유로움이 없어 보입니다. 사람들은 안녕하지 못하다고 이곳저곳에서 아우성입니다. 날씨는 점점 더 추워지고 마스크로 가려진 사람들의 표정은 도무지 알 수 없습니다. 삼류인생을 살고 싶으면 본능대로 살면 됩니다. 본능은 편안한 곳 없어, 맛있는 곳 없어, 좋은 곳 없어, 자신의 만족을 채우려고 이곳저곳 찾아다닙니다. 사람들은 이상형을 찾습니다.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입니다. 내 눈높이의 이상형 때문에 내 눈앞에 있는 좋은 것을 놓칠 수 있습니다. 이상적인 교회도 없고 이상적인 사람도 없습니다. 이상적인 목사도 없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이상형이 아니라고 눈앞에 있는 것을 하찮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만족하지 못하다고 시커멓게 속을 볶으며 살지 마십시오. 바울은 오늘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비난 상황이든 부한 상황이든 관계없이 기뻐할 때 만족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모아 병에 걸려 살고 있습니다. 모아 더 많이 더, 더, 더 하다가 만족하지 못하고 불행하게 살다가 죽는 것입니다. 가지고 싶은 것이 채워져야 만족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만족하지 못할 것입니다. 완벽한 상황은 없습니다. 내가 부족함이 있듯이 다 부족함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부족함으로 보면 다 못마땅한 것 투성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하며 자족함을 배워 웃고 감사하며 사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